소코치의 가장 장점인 슈팅. 일단 슈팅하기 전에 뭐 장비들을 먼저 다 착용을 해주고요. 아, 이게 축구를 그만두고 나니까 이 신발 신는 게 이게 편하지가 않네요. 아주 불편해 죽겠어요. 아주. 제가 신는 축구화는 머큐리얼 베이퍼 에프지입니다. 옛날 선수할 때 신-, 샀던 거라서. 자, 일단은 몸 먼저 풀어주고 드리블 먼저 진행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일단 발등 펴서 맞춰주는 리프팅으로 발목들을 조금 움직이는 훈련을 진행을 해줍니다. 물론 슈팅할 때도 감각이 좋아지기에는 가장 좋은 리프팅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공이 이제 역회전 걸리는 걸 이제 너클볼 슈팅이라고 하는데, 뭐 무회전도 걸릴 수도 있고요. 킥처럼만 일단 날아가지 않으면 되고, 요거는 이제 정보인데 신발끈 두 번째, 네 번째로 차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난 주말에 이제 운동장을 가는데 여기 중학교 일 학년 골키퍼 친구가 있어서 슈팅 막아볼래 했는데, 야, 이 잘 걸린 슈팅을 보세요. 무회전 보시, 보이시죠? 이거를 어, 다 막아가지고 저 한 골도 못 넣었어요. 한 골도. 나중에 꼭 다시 한번 하자, 친구야.